오늘은 가희 멀티밤으로 유명한 코리아테크에서 출시한 미스트인지 앰플인지 아니면 뿌리는 콜라겐인지 조금은 애매모호한 가희 링클 바운스 콜라겐 미스트 앰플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핵심만 쏙 정리해줄게. 총 전성분수 56가지. 뿌리는 미스트라고 보기엔 너무 많은 전성분수를 자랑하는 가희 링클 바운스 콜라겐 미스트 앰플은 비록 브랜드 상세 페이지에선 콜라겐 추출물이 86.5%나 들어있다고 언급하고 있지만 실제 콜라겐이 아닌 이를 잘게 쪼개 만든 hydrolyzed 콜라겐이 대략 1% 이하 들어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일종의 hydrolyzed 콜라겐 희석액이 제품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좀 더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그냥 수분 칙칙 미스트 제품이야. 그럼에도 일단 전성분 구성은 나름 짜임새 있기는 한데 빠르게 표피의 수분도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수분 칙칙 미스트 제품이라는 기능 컨셉에 충실하게 사실 그 들어간 양을 유추해 보건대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까 아주 조금은 의심스러운 히알루론산의 각종 유도체 형태가 sodium hyaluronate를 필두로 자그마치 9가지나 들어있고 마치 우리 진피 속 부족해진 콜라겐을 단숨에 속부터 쭉 채워줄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보단 습윤형 수분 보습제로 표피의 수분 보습도 증가에 좀 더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는 hydrolyzed 콜라겐 성분이 전성분상에 나름 빼곡히 짜여져 있는 거 있지. 게다가 실제 다소간의 항산화 효과와 피부 진정 효과는 물론 진피 속까지 무사히 그리고 온전히 도달된다는 조건 하이기는 하지만 실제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생산 강화에 도움을 주는 아까 말한 hydrolyzed 콜라겐 성분이 피부 진피층까지 좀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다소간의 피부 자극 특성으로 인해 특히나 우리나라 기초 화장품들에 있어 그닥 대놓고 잘 사용하지 않는 propanediol을 아마도 앞서 말한 바와 같이 hydrolyzed 콜라겐의 침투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려는 염원을 담아 전성분상에 배치해 놓아두었는데, 솔직히 hydrolyzed 콜라겐을 주 기능 컨셉 성분으로 이야기하고자 한다면 이 정도의 과감한 전성분 구성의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해. 게다가 발효물치고는 우리에게 다소간 생소한, 아마 가희가 자신들의 제품을 좀 더 차별화하기 위해서 이 발음조차 어려운 발효물 성분을 채용하지 않았나 의심까지 들게 하는 칸디다 가르시니아 발효물을 첨가함은 물론 이와 짝을 이룬다고 볼 수 있는 효모의 먹이, 즉 글루코스, fructooligosaccharide 그리고 fructose를 같이 전성분상에 집어넣어 두었는데, 이 발효물 성분 또한 피부의 보습도 개선을 위한 성분임을 감안할 때 비록 전성분 속에 들어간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 성분들로 인해 이 제품 피부 미백 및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기는 했지만 anyway 수분 칙칙, 피부 수분도의 빠른 상승을 위한 이 제품의 실제적인 기능 컨셉에 부합되게 주요 전성분 구성을 아주 잘 세팅한 것으로 보이는 거 있지.
그럼에도 이리 보고 저리 둘러보아도 그냥 물수분 스프레이라고도 불리우는 일반 미스트 제품들에 비해 뭔가 앰플이라는 이름을 가져다 붙이기엔 약간 억지스러움이 느껴지는 뭐 그런 구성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나 이 제품 정가가 대략 100ml 한 통에 49,000원 정도 하는 것 같던데, 나라면 이 정도 가격대면 미스트 앰플이 아닌 다른 리얼 앰플 제품을 사는 것이 좀 더 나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끝으로 브랜드 상세 페이지에 보면 흔들지 않아도 오일층이 분리되지 않는다라고 뭔가 이 또한 이 제품의 놀라운 특장점을 설명해 놓은 것 같기는 하지만, 사실 이는 이 제품에 들어간 오일 성분도 뭐 그닥 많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전성분상에 보면 Steareth 21, glyceryl stearate, polyglyceryl 2 oleate, PEG60, hydrogenated castor oil 등등이 바로 유상 수상층의 분리를 막는 계면 활성제 성분들이거든. 바로 이 성분들에 의해 유상 수상층이 분리되지 않는 것뿐인데 뭐 이걸 상세 페이지상의 큰 장점처럼 올려둔 것은 아니다. 그냥 노코멘트 할게. 해서 결론. 몇몇 미스트 가격이라고 보기 어려운 가격대를 지닌 미스트들이 이와 같은 화려한 전성분 구성을 통해서 소비자들로 하여금 그 권장 소비자가를 받아들이도록 은근히 압력을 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소개한 이 가희 링클바운스 콜라겐 앰플도 뭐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 제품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고, 다만 그럼에도 어차피 가볍게 휴대하고 다니면서 순간적으로 피부 보습도를 확 끌어올려 주어야 할 때 뭐 이왕이면 그래도 humectant 수분 보습 앰플의 기능을 지향하며 만들어진 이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그래도 조금은 베러 초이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럼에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난 후 가벼운 emollient 제품 혹은 가희 멀티밤이라도 한번 쓱 발라주면 그 효과가 좀 더 오래 그리고 더욱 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제품의 간략한 분석을 마치기로 할게. 참, 갑자기 얼마 전 1분 미만 전성분 분석을 했던 달바이 옐로우 오리지널 미스트 세럼이 생각나는 것은 왜인지 모르겠네.